다 같이가 아니라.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우리도 지하 갈 건데.
아 근데 이거 아닌데?
아니, 야, 아니, 네가 두 번을 해야 멈추지
멈추지 말라니까? 내가 돌아올 때까지.
아, 돌아올 때까지?
야, 근데 어제 종현이
빠르게, 빠르게.
아, 누나!
왜?
와, 뭐야?
아, 누나.
잠깐만. 아, 나 진짜 심장
야, 일단 집 가기 전에 제가 한번 뭐 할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여기 반주팀에서
이거 인원 누구?
저랑 니은이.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문체가 담당하는 레크가 뭐 있어?
2층 테라스에서 끈끈이 게임이랑 축구 게임 있습니다. 3층 주차장 예, 단체 사진 촬영이랑 지정된 릴스 골라서 촬영 두 가지 있어요. 그 공포영화 맞추기 퀴즈랑
아니 이거 준다고 지금 전 이거 들고 있는데.
주시던가요?
아, 찍으시면 안 돼요. 찍으시면 안 돼요. 이거 알지? 연예인 할 때 경호원들이 찍으시면 안 돼요. 찍으시면 안 돼요. 찍으시면 안 돼요.
아이씨, 이거는 씨. 야, 1m 이상 접근하지 마.
근데 의자 하나를 이거 하나 저기 난간 쪽에 놔두고 세 개는 어디다 치울지
여기다가 여기 세 개 치울까?
근데 불 꺼봐. 라이트 얼마나 잘 보이는지 생각해. 아, 근데 생각보다 잘 보여. 아, 근데 생각보다 라이트 개 잘 보여. 너무 잘 보이는데? 이거 클럽이야?
그래서 막.
아 근데 아예 빛을 없애면은
어때? 괜찮다.
오, 좋아요.
그냥 의자 치울 거고 여기다가 비닐 덮어서 여기 셀로판지 붙이고 그다음 여기다가 글씨 쓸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바닥까지 안 된다고?
뭐 하세요?
근데 이거 하나로 절대 안 돼. 딱 이렇게.
근데 한 이거 3개 필요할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끝에 딱 맞춰서 붙여야겠네.
안녕하세요.
애들 좋아할 것 같아. 근데 귀신의 집 체험 안 한다고 하면서 100명 중에 지금 5명이야.
어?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붙인 것도 아까 거보다 훨씬 그
근데 야간 그거 있는 거 아니야? 그 뭐야?
시간 지나면.
아, 잠깐만, 네 이거.
어디? 아니 이거 개그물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서 방금.
나 오른쪽이 전혀 안 보이거든. <laughs> 나 오른쪽이 전혀 안 보여. 그래서 어디 간다고?
2층으로 가, 2층. IT 2층.
IT 2층?
다 했고 이름표 만들 거고, 이름표 좀 이따 귀신의 집 꾸밀 때 사무국 이거 절단기 갖고 왔으니까 이름표 자르세요. 아, 네, 그 위치가 좀 바뀌었는데 테라스에서 게임 두 개 진행하기로 했잖아. 끈끈이랑 그 박스 이거 손 넣는 거?
네.
그 박스 손 넣는 거는 끈끈이 하는 애들한테 정답 유출될 수도 있다 해가지고 정통 과실로 바꿨습니다.
네.
뭐 이런 벽이나 저기 통로 이런 데 귀신한테 엄청 많이 뽑아서 그거 이렇게 무작위로 이렇게 연결 이어가지고 다 붙일 거예요.
뒤집어 될 것 같아.
아, 네. 좀 이쪽으로 와요. 가운데. 가운데.
그러면 불을 끄고 불 끄고 한번 보고.
와, 이거 진짜 말안
우와.
오케이. 여기.
지금 몇 시예요?
지금 아, 잠깐만요.
<laughs> 빨리 내려가세요. 끝나지 않는다.
저는 여기서 이러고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이러고 있을까요? 뭐가 나아요?
이렇게.
이렇게요? 보드마카. 보드마카.
대사를 좀 짜야 될 것 같아. 대사랑 시놉시스나 이런 걸 좀 짜야 될 것 같아. 이리 와, 가까이 와. 내가 수술 시켜줄게. 이리 와. 이 밧줄 좀 풀어줘. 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약간 정신 잃은 척 하다가 애들이 부시락거리는 소리에 깨가지고 그때부터 발광을 하는 걸로 할까, 그런 걸 고민 중입니다. 영상 찍는 중이세요?
네.
너무 부담스러운데요?
형, 일어나갈까요?
아니, 아, 그게 이거 말고 이거 말고.
고된 하루 끝에 서성이다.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아, 진짜 개무서운데?
화장실에 붙여놓으셔서 제 글씨 새길 예정입니다.
어디에?
제 글씨
벽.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봐봐 여기.
아, 진짜! 우와! 와, 진짜 고퀄이다.
이런 느낌.
안녕하세요. 오늘 생일인 단대장 조원재예요.
지금 몇 시예요?
지금 시간은 4시 41분. 기대하세요. 루트 대탈출 다 죽여줄게.
2번이 제일 찌름하다 손.
한 명 골라야 돼요.
3번이 제일 찌름하다.
바로 밖에 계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3번은 패스. 4번이 제일 찌름하다 손. 아, 그러면은
어? 아. 아, 그거예요?
4개 반에.
4개 반에라는. 오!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암실 상태에서 이 손전등 하나로 5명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절대 흩어지시면 안 돼요. 비밀번호 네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해당하는 곳에 키패드가 있어요. 거기에 비밀번호 네 자리 입력하시면 되는데 한 번 잘못 입력하면은 바로 탈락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 누르셔야 되고.
머리
뭐 있는데?
아, 노래 나오는구나.
물 있고.
아니 귀신인 것 같아, 저분.
지연이야?
얘들 앞에 안 보이는 같이 할래?
원재 선배! 인사 한번. 떡꼬치가 맛있다고 그렇게 반응이 좋던데 비결이 뭔가요?
3세주 이어져 오는 손맛.
뭐라는지 못 알아듣겠어요.
불러보아요. 또 만나요.
또 여러 가지 의견들을 수용했을 때 레크레이션이 참신했다, 재밌었다, 기대값에 미치는 그 정도의 퀄리티였다.
5점 만점에 몇 점?
5점 만점에 전 그래도 완벽하다고 생각했지만 좀 더 잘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4.5점 드리겠습니다.
4.5점.
4.5점. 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술 마시러 가고 싶어요.
네.
네. 빨리 치우고 술 마시러 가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뒷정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왕꿈틀이를 먹어보라. 해서 좀 닦아 먹어.
누가 찍을 거야?
응, 찍고 있어.
좀 약간
이거 말고 수세미로 밀면 되잖아.
아니, 어차피 이거 닦아. 이게
.